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어, 대경 HuStar 바이오 혁신 아카데미 사업단 단장을 맡고 있는 안동대학교 김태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먼저 바이오 혁신 아카데미 사업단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사업단의 사업 목표는 어, 저희들이 식품, 그리고 화장품, 그리고 제약을 포함한 바이오 산업체 인력을 공급하기 위하여 대경 지역에서 어, 바이오 관련 학과를 졸업한 학생들 혹은 어, 팔월에 졸업할 졸업 예정자들을 대상으로 저희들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교육 분야로서는 바이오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기능성 신소재 개발 관련 연구와 이를 활용한 제품화, 지엠피 생산시설의 운영 및 관리, 그리고 제품의 품질 관리를 위한 기기 분석 관련 어, 과정들을 현장 실무 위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교육을 맡고 있는 기관으로서는 안동대학교 농업과학기술연구소와 환동해 산업연구원, 그리고 경북 바이오산업연구원 삼 개의 기관이 맡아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안동대학교 농업과학기술연구소에서는 문제 해결형 창의적 어, 인재 양성을 위하여 어, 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현장 애로 기술과 기능성 소재 및 제품 개발에 관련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여 어, 실무적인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동해 산업연구소에서는 기능성 바이오 소재 및 관련 제품의 품질 관리를 위한 기기 분석 기반의 품질 관리에 관한 실-, 현장 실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북 바이오 산업연구원에서는 어, 바이오 의약품, 기능성 식품, 그리고 기능성 화장품 생산에 꼭 필수적인 필요 요소인 지엠피 생산시설의 관리 및 운영에 관한 현장 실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연구, 어, 교육 프로그램으로서는 우리 전체적으로 총 오 개월의 이제 고급 현장 실무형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 기본적인 소양 교육으로서 지역학이라든가 인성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사회생활을 위해 필요한 여러 가지, 어, 사회성을 길러주는 기초 소-, 어, 소양 교육과 바이오 산업 전반적인 기초 이론 교육, 그리고, 어, 팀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교육, 그리고 생산관리 및 품질, 어, 관리를 위한 교육들을 통해서 오 개월간 현장 실무 중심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개월간의 교육과정을 마치고 나면은 여러분 교육생들이 원하는 참여 기업에서 삼 개월간의 채용 연계형 인턴 과정을 통해서 삼 개월간의 인턴 후에 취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지역 인재의 지역 산업 정착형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기본 소양 과정은 총 사십 시간, 그리고 전공 이론, 어, 교육 과정이 백육십 시간, 전공 실무 과정이 사백 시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 어, 교육 과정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사업 추진 체계로서는 저희들 이번에 공고가 나고 나면은, 어, 교육생들의 지원서를 받아서 저희들이, 어, 일 차적으로는 서류 전형을 통해서 삼 배수의 교육생을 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적으로 참여 기업의 대표, 그리고 인사 담당자, 어, 그리고 현장 실무 인력들과 함께 이 차 면접 전형을 심층 면접을 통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교육생을 선발한 후에 오 개월 과정의, 어, 본 교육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번 삼 기 교육생에게는, 어, 먼저 사 주간 울진에 있는 환동해 산업연구원에서 기기 분석 기반의 품질 관리 현장 실무 교육을 먼저 진행을 하고, 그리고, 어, 안동에 있는 경북 바이오 산업연구원에서 사 주간 지엠피 생산시설의 관리 및 운영에 대한 현장 실무 교육을 진행합니다. 어, 그리고 이 팔 주간의, 어, 교육을 마치고 난 다음 안동대학교 농업과학기술연구소에서, 어, 십이 주간 현장 실무 교육을 맡게 되는데, 안동대학교에서는 주로 지역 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바이오 기능성 소재의 개발 및 제품화에 관련된 내용과 현장 애로 기술을 기반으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현장, 어, 기업에서 필요한 현장 실무 역량을 강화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총, 어, 이십 주간의 교육과정을 마치고 난 다음에 채용 연계형 인턴 과정을 통해서 기업에서, 어, 기업, 어, 현장 인력의 지도하에서, 어, 실제 현장 실무를 익힐 수 있고 기업에 적응할 수 있는 인턴 과정을 삼 개월 진행하게 됩니다. 이 삼 개월의, 어, 인턴 과정을 무사히 마치고 나면은 그 기업체에 취업을 해서, 어, 실제 함께 일을 하게 되는 그런 기회를 가지고, 가지게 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어, 바이오 혁신 아카데미, 아카데미 사업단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으로는 바이오 제약 분야, 그리고 기능성 식품, 기능성 화장품 총 삼 개 분야의 바이오 산업업체들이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기업으로서는, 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에스케이플라즈마와 같은 제약기업과 주식회사 대평, 그리고 동방제유, 뭐 웰추럴 바이오, 어, 웰추럴 바이오, 니껴바이오 같은 식품업체, 그리고 튜링겐 코리아, 어, 그리고 허니스트와 같은 이런 화장품 업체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일, 이 기 교육생들이, 어, 이러한 제약업체 그리고, 어, 식품 및 화장품 업체에, 어, 취업을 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어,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혁신, 지역 혁신 기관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기업들과의 협력 체계를 통해서 어, 효율적인 강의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본 교육과정을 발굴하기 위해서 어, 지역에 있는 다양한 산업체의 수요조사를 진행해서 기업에서 실제로 필요한 현장 실무 위주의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본 사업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운영위원회나 그리고 교육생 선발위원회, 평가위원회 등을 통해서 더욱 효율적으로 사업이 운영되도록 진행하고, 항상 교육이 끝나고 나면은 교육생들의 만족도 평가를 통해서 우리가 더 나은 교육 시스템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더 교육과정을 수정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교육 오 개월간의 교육과정 중에는 어, 대학교의 연구 교수님들 뿐만 아니라 산학협력 중점 교수님들이 멘토로 활동하시면서 학생들의 진로 상담, 그리고 현장 실무에 대한 다양한 컨설팅이라든가 어, 면담을 계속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어, 바이오 산업 분야에 필요한 현장 실무를 함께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체에서 실제로 참여 기업들에 대한 사업 분야라든가 채용 관련된 기업 설명회를 진행을 하고, 또한 뭐 기업 탐방이라든가 취업, 취업 캠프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제 참여 기업들을 현장 방문을 통해서 기업에서 어떠한 업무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실제로 이제 경험할 수 있고, 또 그리고 교육 과정이 끝나고 난 다음에 어떤 기업체에 함께 일을 할 수 있을지 미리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팀 프로젝트 운영의 경우에도 기업체에서 실제로 필요한 현장 애로 기술이나 새로운 기능성 소재의 개발, 어, 새로운 신제품 개발 등을 현장에서 참여 기업의 대표 그리고 현장 실무진과 함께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이 진행한 연구 결과를 발표함으로 인해 가지고 향후에 면접에서의 어떤 발표, 발표 능력이라든가 파워포인트라든가 연구 결과를 서류로 만들어서 작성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그 이외에도 어, 모든 교육과정이 끝나고 나면은 참여 기업들의 도움을 받아서 채용 연계형 인턴 과정을 통해서 기업에서의 사전 적응 능력이라든가 현장 취업률을 높이기 위해서 저희들이 채용 연계형 인턴 과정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생 선발 과정에 대해서 먼저 간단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오 혁신 아카데미 사, 어, 사업단에서는 어, 식품, 그리고 화장품, 그리고 바이오 제약 분야에 필요한 인재 양성을 위해서 어, 식품이라든가 생명과학, 그리고 제약, 어, 화장품 관련 학과뿐만 아니라 화공, 화학, 뭐 응용화학, 그리고 다양한 바이오 관련 학과의 졸업생 및 졸업 예정자를 대상으로 어, 교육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오 전공자 중에서 실제로 우리 지역 산업체에서 취업을 해서 우리 지역 바이오 산업을 이끌어 나갈 그런 어, 강력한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어, 저희 과정에서 함께 어, 공부해 나갈 수 있으며, 교육생 선발 과정 중에 어떤 일련의 가산점으로는 바이오 전공 분야에서 관련 전공 자격증을 취득한 학생이라든가 아니면 컴퓨터 활용 능력을 갖춘 학생들에게는 일정의 가산점이 부여되게 됩니다. 저희들이 이월부터 우리 어, 사업 홍보 및 교육생 모집을 이제 진행하고, 일 차 서류 전형에서는 제출된 서류를 기반으로 전공 적합도라든가 어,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지역 산업체에 취업할 의지 등을 평가해서 어, 일 차 삼 배수의 인력을 어, 선정하고, 이 차 면접 전형에서 전공 능력이라든가 어, 기업에서 함께 어, 일할 수 있는 인성이라든가 사회성 등의 평가, 그리고 정말 어, 열심히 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의지를 가졌는가를 평가해서 최종 교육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육생 선발이 완료된 후 어, 우리가 사월부터 어, 교육생의 실질적인 교육을 이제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이제 저희 바이오 혁신 아카데미에 대한 어, 사업 설명을 마치겠습니다.